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이지입니다. 오늘은 제로베이커리의 저탄수 다이어트 빵을 준비해봤어요. 카스테라, 초코타르트, 크림치즈타르트, 스콘, 브라우니 같이 먹을 생크림이랑 버터 준비했고요. 음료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랑 아몬드 브리즈. 잘 먹겠습니다. 먼저 카스테라부터 보여드릴게요. 카스테라 단면. 엄청 포슬포슬하고 부서지는 식감이에요. 지금 가루가 엄청 날리고 있어요. 카스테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엄청 목이 막히는 맛이에요. 고소하고 맛있긴 한데 그냥 일반 카스테라랑은 맛이, 식감이 전혀 달라요. 근데 맛있긴 맛있어요. 일반 카스테라는 더 촘촘하고 밀도 있는 그런 맛인데 이거는 안에 이렇게 많이 비어 있어요. 밀가루가 아니라 아몬드 가루를 써서 입자가 곱지 않고 좀 거칠어요. 원래 카스테라는 우유에 담가 먹어야 되니까 저는 아몬드 브리즈에 담가 먹겠습니다.
음. 일반 카스테라는 우유에 담가 먹으면 그 우유의 수분을 싹 흡수해서 되게 사르르 녹는 우유랑 함께 어우러지는 맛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 아몬드 가루가 아몬드 브리즈를 흡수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그 카스테라랑 우유의 조합은 안 되네요. 이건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우유에 담가 먹는 것보다. 다음은 초코타르트. 이게 엄청 잘 부서져요. 그래서 제가 세팅하면서 엄청 막 흘리고 막 그랬는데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초코가 엄청 진하고 달아요. 그냥 맛있어요. <laughs> 이번엔 치즈타르트. 치즈타르트. 타르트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진짜 맛있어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케이크 아시나요? 약간 그 맛이 나요. 크림치즈도 진하고 또 적당히 달고 맛있어요. 달기는 이 초코 타르트가 좀 더 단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스콘 먹어볼게요.
이게 아몬드 가루의 특징이 엄청 잘 부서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루가 엄청 지 앞, 지금 이 앞에도 가루가 엄청 떨어져 있거든요. 이거 아까워서 스콘 맛은 과연 어떨지? 스콘도 제가 알고 있는 일반 스콘의 식감이랑 맛은 아니에요. 버터를 발라서. 스콘에서 어떤 특이한 냄새가 나는데 그게 어떤 냄새인지 잘 모르겠어요. 다른 빵에서는 안 나는 그런 냄새거든요. 버터랑 스콘이랑 같이 먹으니까 그 특유의 향, 냄새가 거슬리지 않은데 스콘을 이렇게 단독으로 먹었을 때는 약간 그 향이 좀 거슬리는 게 있어요. 그럼 브라우니 이번엔 좀 푸석푸석한 오이에스를 먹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음, 밀가루가 아닌 아몬드 가루를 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퍼석퍼석한, 푸석푸석한 식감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많이 달아요. 음. 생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 생크림이 푸석한 식감을 한 번에 부드럽게 잡아줘요. 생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입에서 사르르 녹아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씩 먹어봤는데요. 음, 오늘 저의 픽은 크림치즈 타르트입니다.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걸 다 예전에도 먹어봤거든요. 근데 저는 크림치즈 타르트보다는 초코타르트를 되게 좋아해서 초코타르트를 많이 시켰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이게 진짜 맛있네요. 키토빵이 크기가 작아서 양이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막상 먹어보면 포만감이 엄청나거든요. 일반 빵들에 비해 포만감이 진짜 굉장하더라고요. 진짜 정말 정말 빵이 먹고 싶으시다 하시면 식사로, 간식으로 말고 식사로 이, 이렇게 한 개씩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배, 배가 불러서 오늘은 여기까지 먹고 나머지는 지저분하긴 한데 나중에 먹을게요. 여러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